접근성이 좋은 버지니아 타이슨스 코너에 대형 백신 접종 장소를 운영하고 있는 버지니아 보건당국이 예약 없이 백신을 맞을 수 있는 현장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현재 하루 3,000명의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는 타이슨스 코너 접종소는 최근 며칠간 백신 수급이 급격히 좋아지자 선착순으로 백신을 놔주는 현장 접종을 시작한 겁니다. 버지니아 보건당국은 긴 접종 대기 시간 등 혼란을 줄이기 위해 여전히 전화나 백신 파인더를 통해 사전 예약해 줄 것을 독려하고 있지만 예약하는 번거로움 대신 다소 긴 대기 시간을 인내할 수 있는 경우라면 타이슨스 코너 접종센터를 이용할 수 있다 밝히고 있습니다. 선착순 현장 접종은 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가능하고 버지니아 주민이 아닌 경우라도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 타이슨스 코너 접종 장소의 하루 현장 접종 가능 숫자는 아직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긴 대기 시간 없이 좀 더 확실한 백신 접종 확약을 받으시려면 한국어로 편안하게 백신 예약을 할 수 있는 전화 예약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한인분들이 백신 예약 핫라인을 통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지 직접 전화해봤습니다.
Thanks for calling the Virginia COVID Information Center.
한국어는 3번을 눌러주세요. 버지니아 COVID 안내센터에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긴급한 의료 문제가 있다면 전화를 끊고 911로 전화하십시오. 65세 이상인 경우 1번을 눌러주십시오.
전화를 하시면 코로나19 정보센터로 연결되고 1번 영어, 2번 스페인어에 이어 3번 한국어 안내 음성이 나옵니다. 버지니아 보건당국은 현재 한국어 외에도 100여 개 언어로 백신 예약을 도와 소수민족의 백신 접종률을 높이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현재 버지니아 보건당국은 홈페이지에 백신 파인더라는 항목을 통해 백신 접종이 가능한 장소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컴퓨터 사용을 어려워하는 노인들, 특히 영어 사용에 어려움까지 겪는 한인의 경우 백신 파인더를 통해 예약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백신 예약을 할 수 있는 전화번호는 877-829-4682번으로 주중 쉬는 날 없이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